이서원 박사님, 우리가 또 현장에서 클라이언트들을 많이 만나게 되면 사회복지사가 소진이 되잖아요.
네. 네. 음. 네네.
그리고 또 사회복지사도 기관 내에서 일하다 보니까 인간관계 때문에 많이 치이고 그랬을 때 자기관리, 스트레스 덜 받고 그리고 행복하게 일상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네. 네. 예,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형이 암이 걸렸어요. 그러면 어머님이 치매야. 잘 돌볼 수 있겠어요? 못 돌보죠. 형이 암이 안 걸려야죠. 건강해야 잘 돌볼 수 있죠. 그런데 이 사회복지사들은 자기가 암 걸리는 거 모르고 자꾸 치매 걸린 클라이언트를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본성을 가지고 있어요. 원래 사회복지사 되려는 분들이 그렇게 착해 빠졌어요. 그래서 저는 사회복지사를 이렇게 부르거든요. 남은 돌보고 나는 방치한다고 남돌나방이다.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소진 예방은 저 사람들과 어떻게 할 건가, 일을 어떻게 할 건가 이런 고민을 할 게 아니라 나는 나를 얼마나 웃게 하는가 하는 것을 나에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나에게 웃게 하는 영화 보기, 독서클럽, 주말에 단풍 구경 가기 이런 것들을 나한테 선물을 해줘야죠. 그래서 내 몸이 건강하고 깨끗하게 해줘야 그 사람들한테 잘해줄 수 있고 소진도 예방되고 극복될 수 있다. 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다. 남돌나돌, 남을 돌보기 위해서는 나를 돌봐야 된다. 이 말씀으로 저는 꿀팁을 드리고 싶네요.